윤성아, <laughs> 신났어? <laughs> 네, 오늘은 윤성이의 100일 행사가 있는 날입니다. 윤성아, 오늘 100일이네. 응? 100일이나 됐네 벌써. <laughs> 신나요. 안녕. 찜질방 찜질방 같다. 헐, 진짜 찜질방 같다. 윤성이가 앉을 의자. 이모는 이러고 있네요.
기저귀 하려고 그랬더니 또 올랐네. 아이,
100일 아침부터 똥을 싸는 윤성이.
아이고 잘했어요. 오, 시원해요. 아이고 잘했어요. 윤성이 아주 잘했네.
<laughs> 100일.
짠.
윤성이 여기서 입는 거야? 자, 유림이가 입히거라.
아까 그거 입는 법 있었는데?
아, 저기다 넣어놨어.
입히면 되겠지?
시어머니가 알겠지.
모르지. 그냥 입혀보는 거지 뭐. 그지? 윤성이 누워보세요. 여기 푹신하니까.
윤성이. 오. 오. 버선까지 신었어? 귀엽네.
딱 좋아.
그냥 한번 해볼게. 그냥 한번 해볼게.
어. 빗잡아 빨리.
아우 아우 귀찮아. 아우 귀찮아.
아, 저기 잘 들어가는구나. 엄마 거 왜 이렇게 크지 그럼?
아우. <laughs> 엄청 잘 자네. 귀찮아 지금.
저 끝나면 유리가 저기 앉아 있어. 유리가 앉아 있어. 알았지?
유리야 이거 빼.
됐다 됐다.
윤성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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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됐어. 안 일어나도.
원래 저렇게 잘 자나? 원래 저렇게 잘 자나?
윤성아. 너무 가까이 찍는 거 아니야?
일어났다.
어, 깼어? 잠깐만. 윤성아, 너무 고개를 이렇게 하지 말고 살짝만. 얼굴이 안 나와. 윤성아.
얘가 지금 다 나오나.
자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.
감사합니다. 이제 눈 떴는데?
눈 떴어, 진짜.
윤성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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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 감겨. 윤성아, 여기 봐, 빨리. 라온아, 여기 봐.
아니, 라온아. 고모 지금 뭐라고 했어?
윤성아!
윤성아, 윤성아, 윤성아.
아빠 와, 아빠 빨리 와.
빨리 요 위에서. 아니, 여보.
아, 여기 위에서.
여보, 영훈이 뒤에서 해야지.
혼다 혼다.
안 웃어.
아니 해보세요. 뭔가 좀 믿어.
올라 그래, 올라 그래.
윤성아.
밥 먹을까, 윤성아? 밥 먹자. 밥 먹자.
아이고 반지 먹네.
밥 먹자. 밥 먹자, 윤성아. 배고파? 어? 배고파?
반지 자랑하는 거야.